안녕하세요. 작년 여름에 열린문교회 가족이 된 청년부 강태준입니다. 저는 어릴 적 할머니 손을 잡고 교회 다녔던 기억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장하면서 자연스럽게 교회를 멀리하게 되었고 가끔 마지못해 발걸음을 했을 뿐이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돌아가실 쯤에 마지막까지 저를 찾으시며 태준아, 꼭 교회 가 라고 유언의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시 교회를 떠났고 몸과 마음이 지쳐가는 순간들 가운데 불면증에 시달리며 살아가기도 했습니다. 그러던 중 문득 할머니의 말씀이 다시 떠올라 교회를 찾아다니다가 결국 열린문교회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기댈 곳이 필요했을 뿐이었지만 예배를 통해 주시는 따뜻한 위로의 말씀은 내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기도할 때도 누군가 저를 안아주며 괜찮다고 말해주는 느낌이 들었고 감동에 눈물이 났습니다. 특별히 올해 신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하면서 이런 내 모습을 보시고 기뻐하실 할머니를 떠올렸습니다. 왜 교회를 가야 하는지, 왜 신앙을 붙잡아야 하는지도 깊이 새기며 나의 신앙이 단순히 할머니의 권유나 죄책감 때문이 아니라 나를 살리시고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때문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세상 속에서 지치기도 하고 신앙을 향한 비난이 들려올 때도 있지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에 비하면 현재의 아픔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어렵게 찾은 주님을 다시 떠나게 될까 가끔은 두려운 마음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예배 중 설교를 통해 주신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라는 이사야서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하루하루 주님께 더 가까이 가고자 애쓰고 있습니다. 쉽지 않은 신앙생활이겠지만 언제나 선하시고 분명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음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을 지켜나가기로 다짐해봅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응원과 기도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